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789 기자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부 초청입니다. 단 네 글자였다. 새벽 3시, 공연이 끝난 지 불과 2시간 남짓 지났을 무렵 정동원의 휴대폰에 도착한 메시지는 그 어떤 수식도 없이 그 말을 전하고 있었다. 보낸 사람은 없었고 발신 번호조차 뜨지 않았다. 내용은 더 간단했다. 장소와 시간만 적혀 있었다. 추가 설명은 전무했다. 그 문장은 예고도 없이 공연장의 열기를 단숨에 식혀버렸다. 대기실 안은 정적에 잠겼고 땀도 차에 마르지 않은 무대복 위로 서늘한 공기가 스며들었다. 처음엔 누구도 그 문자의 진의를 가늠할 수 없었다. 장난인가 혹은 실수인가. 그러나 문자는 다시 오지 않았다. 단 한 번의 신호. 매니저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이 시간에 정말 정부 행사일 수 있을까요? 정동원은 아무 대답 없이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가야 할 것 같아요. 그 한마디는 어쩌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내린 결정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날 공연은 정동원의 연말 하이라이트 무대였다. 수천 명의 팬들 앞에서 마지막 곡이 끝나자 공연장은 앵콜을 외치는 함성으로 들썩였고 무대 뒤편에서는 스태프들이 서로를 격려하며 하루를 정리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단 몇 시간 후 대한민국 청와대 앞에서 그의 이름이 불릴 거라는 것을. 밴이 출발하기 전 누군가는 혹시 몰라 여벌의 수트를 챙겼고 또 다른 이는 콘서트에서 쓰던 인이어를 정리하며 무언가를 되뇌었다. 예상 질문, 가능성, 그리고 이유 없는 불안. 30분의 이동 시간 동안 모두가 마음속으로 묻고 있었다. 왜 지금, 왜 정동원인가? 청와대에 도착하자 검은 정장을 입은 사람 둘이 차량 앞으로 조용히 걸어 나왔다. 그들은 환영 인사를 생략하고 고개를 숙인 채 그를 안내했다. 출입증도 카메라도 플래시도 없었다. 모든 것이 조용했다. 마치 세상이 멈춘 듯. 복도는 회색빛이 감돌았고 벽에 어떤 장식도 없었다. 정동원의 걸음이 멈춘 곳. 그곳은 무대도 연습실도 방송국도 아닌 또 하나의 무대였다. 단 한 사람만을 위한 자리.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무도 몰랐던 대한민국의 새로운 문화 비전이 막을 올리고 있었다. 이제 그 밤의 진실을 천천히 풀어본다. 청와대의 복도는 말이 없었다. 새벽 공기를 머금은 듯한 침묵이 벽을 타고 흘렀고 그 침묵 속에서 정동원의 발걸음은 더욱 선명하게 들렸다. 마치 시간마저 그의 걸음을 위해 잠시 멈춘 듯했다. 보통이라면 수십 명의 스태프와 함께 움직여야 할 자리였지만 이날은 달랐다. 동행한 매니저 한 명 외엔 그 누구도 허락되지 않았다. 출입문 앞에서 검은 정장을 입은 수행원이 가볍게 문을 열었고 그 문 너머에는 익숙한 세계와는 전혀 다른 공기가 기다리고 있었다. 작은 회의실, 회색 벽과 흰 조명, 그리고 테이블 위에 놓인 단 하나의 봉투. 그 봉투에는 금빛으로 문장이 새겨져 있었고 빛에 따라 미세하게 반짝였다. 방 안에는 이미 몇 명의 정부 관계자들이 자리하고 있었지만 누구도 먼저 말을 걸지 않았다. 그들은 조용히 그의 시선을 기다렸고 정동원은 그 시선을 피해 봉투를 집어들었다. 손끝에 닿는 종이의 질감이 순간 낯설게 느껴졌다. 편지지 같기도 하고 계약서 같기도 했다. 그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얇은 서류철이 한 장 들어있었다. 맨 위에 적힌 제목, 전, 육, 캐문화.
비전 프로젝트 청년 예술대표 홍보대사 위촉장. 그 아래 수많은 검토를 거친 듯한 도장이 박혀 있었고 마지막 줄에는 자신의 이름 정동원이 또렷이 새겨져 있었다. 그 순간 방 안은 마치 시간이 얼어붙은 것처럼 고요해졌다. 스태프는 숨을 죽였고 동원은 아무 말 없이 그 문서를 바라봤다. 한 정부 관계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사실 어제 새벽까지도 내부 회의가 이어졌습니다. 후보가 많았고 의견도 엇갈렸지만 마지막엔 당신의 이름 앞에 더는 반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 말에는 수많은 감정이 실려 있었다. 존중, 기대, 그리고 책임. 관계자는 계속해서 설명했다. 그가 무대에서 흘린 땀, 팬들에게 보낸 진심 어린 인사, 자작곡을 적어 내려가던 순간까지 그 모든 장면들이 자료 화면처럼 회의실의 모니터에 펼쳐졌다고 했다. 문화정책팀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서 그를 보았다고 했다. 기성세대는 그의 트로트 창법에서 정통성을 보았고 세대는 감각적인 편곡과 퍼포먼스에서 연결고리를 찾았다. 청소년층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동경했고 예술 행정가들은 그 통합적인 파급력에 주목했다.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 정동원은 조용히 서류를 덮었다. 방 안은 여전히 조용했고 사람들의 시선은 그의 한마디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곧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시선을 들고 창밖 어둠 속으로 시선을 뒀다. 그 순간 방 안이 모든 사람이 그의 침묵을 하나의 결심으로 느꼈다. 식탁에 차가 나왔다. 향이 퍼지는 순간 정부 대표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잔을 들어 올리며 말했다. 정동원 군, 우리는 밤새 논의 끝에 당신을 대한민국 청년 예술 홍보대사로 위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이 역할은 단순한 명예직이 아닙니다. 국내외 문화 교류, 국제 행사, 차세대 K컬처 전략회의 등 주요 현장에서 직접 발언하고 방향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 말에 방 안의 공기가 또 한 번 묵직해졌다. 국가 프로젝트의 얼굴, 게다가 단순한 홍보가 아닌 실질적 참여를 요구하는 자리였다. 그가 앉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다. 투명한 물잔을 들어 올리며 말했다. 노래로 받은 사랑을 더 큰 무대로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 나이 19, 아직 모르고 서투르지만 진심을 다하겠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은 조용히 박수로 가득 찼다. 공식적인 임명은 그렇게 마무리되었다. 그러나 진짜 이야기는 거기서 시작됐다. 정부 대표는 자리에 앉으며 다시 한번 조용히 입을 열었다. 추가로 전달드릴 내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다음 달 예정된 유럽 4개국 순방에 동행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이미 내부 승인을 받았고 이에 따른 업무 및 일정 조정은 정부가 책임지겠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매니저의 얼굴에 당혹이 번졌고 동원 역시 처음으로 눈빛이 흔들렸다. 한밤중에 받았던 초청장에는 단지 장소와 시간만 있었을 뿐 이와 같은 중요한 내용은 포함되지 않았다. 문화특사, 그것은 단지 대표가 아닌 직접 정책과 국가 이미지를 전달하는 임무였다. 스태프 중 한 명이 조용히 말했다. 유럽이면 연말 콘서트 일정과 겹칩니다. 이미 전석 매진인데 말끝이 흐려졌다. 이 상황은 단순한 개인 일정 조정이 아니었다. 팬들과의 약속, 이미 예매를 완료한 수천 명의 관객, 공연장과 방송 스케줄 모두가 얽혀 있었다. 그때 정동원이 말했다. 세계 어디서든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공연을 이어가겠습니다. 팬들과의 약속은 지키면서도 국가의 부름에도 응하겠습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 믿습니다. 그 말은 곧바로 다음날 아침 기사로 인용되었고 팬카페와 SNS에서는 다시 한번 그의 진심에 감동한 반응이 이어졌다. 차 안으로 돌아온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숨을 골랐다. 도시는 아직 어둠 속에 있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새로운 빛이 떠오르고 있었다. 매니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유럽 일정은 3주 뒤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면 앨범 작업과 예능 촬영은 일정 재조정이 가능할 겁니다. 정동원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눈을 감고 머릿속으로 무언가를 그리고 있었다. 아마도 새로운 무대, 낯선 언어, 다른 문화를 상상하고 있었을 것이다. 이제 그의 목소리는 단지 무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이자 연결이 될 터였다. 이날의 장면은 누군가에겐 단순한 뉴스일 수 있다. 그러나 가까이서 지켜본 이들은 알았다. 그날 새벽 무대 위에서 수많은 팬의 응원을 받은 소년이 단 몇 시간 만에 또 하나의 무대에 올랐다는 것을. 그 무대는 조명이 없고 음악도 없지만 무게는 훨씬 더 깊고 묵직했다. 그리고 아무도 몰랐다. 그 조용한 밤이 대한민국 문화 외교의 새로운 시작점이 될 줄은. 해가 뜨기 전의 도시, 유리창 너머로 스치는 불빛은 여전히 희미했다. 정동원이 앉아있는 차량은 청와대를 조용히 빠져나와 도심 한복판을 가로지르고 있었다. 그의 손에는 아직도 위촉장의 봉투가 쥐어져 있었고 시선은 먼 곳을 향해 머물러 있었다. 그 새벽 모든 것이 너무도 빠르게 흘러갔다. 공연장의 열기, 대기실의 긴장감, 회의실의 침묵, 그리고 한 장의 종이. 그러나 진짜로 무거웠던 것은 그 종이의 무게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였다. 정동원은 자신이 노래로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사랑을 어떤 방식으로 돌려줘야 할지 스스로 묻고 있었다. 한 명의 가수로서가 아니라 수많은 시선과 기대를 감당해야 할 청년으로서 무대 위에서 수천 명의 함성을 들을 때보다 오늘 새벽의 침묵이 훨씬 더 크게 느껴졌다는 사실이 그를 멈춰 세웠다. 누군가는 말할 수 있다. 아직 19이지 않은가. 책임을 지기엔 너무 어린 나이 아니냐고. 하지만 어쩌면 그 나이라서 가능한 일이 있다. 가르치지 않아도 진심을 아는 감각, 계산보다 먼저 움직이는 마음, 그리고 두려움 속에서도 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문화 외교, 정책회의, 해외 순방, 이 모든 단어들이 그날 새벽 처음 들려왔을 때 그는 단 한 번도 등을 돌리지 않았다. 팬들과의 약속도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여줬고 국가의 부름 앞에서도 고개를 들었다. 그 선택이 누군가에겐 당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런 선택을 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정동원이 받은 초청장은 어쩌면 문서가 아니라 하나의 질문이었는지도 모른다. 당신은 이제부터 목소리로만이 아닌 존재 자체로 이야기를 해야 할 준비가 되었는가? 그 질문에 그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대답했다. 아직 부족하지만 진심으로 해보겠다고. 그날의 이야기는 아직 세상에 전부 알려지지 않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지 뉴스의 한 줄로만 이 사실을 기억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안다. 그 새벽 조용한 청와대 복도에서 한 소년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결심을 했다는 것을. 그리고 묻고 싶다. 이제 국가가 꿈꾸는 문화의 얼굴이 된 정동원. 그의 목소리에 담긴 진심은 우리 모두가 다시 문화의 가치를 믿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지금 보고 계신 채널 트로트 뉴스 789를 구독해주세요. 진심을 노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앞으로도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